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비트코인으로 엑스박스 유저들이 결제할 수 있는지 고려하고 있다, 이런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3주 전에 올린 것, 빌 게이츠가 CNBC와의 인터뷰에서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정신이 나가 있다, 비트코인을 사지 마라, 이런 내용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드디어 오늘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엑스박스에 비트코인 결제를 추가할 수도 있다, 이런 기사가 올려왔습니다. 딱 3주 됐습니다. 결국은 그때 폭락시키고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집한 게 아닌가, 그런 예상도 듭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엑스박스 유저, 게이머들이 엑스박스 온라인 상점에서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사용해야 될지 아닐지를 알고 싶어 한다, 이런 제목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자사의 엑스박스 게임기에서 비트코인 결제 방식을 도입하는 것을 고려 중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온라인 상점에서 엑스박스 사용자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이 설문조사에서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도 묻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2014년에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자금을 비트코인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기사가 있었고, 미국 기반 사용자가 엑스박스 게임을 포함하여 윈도우에서 콘텐츠를 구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결제 옵션을 잠시 중단한 후에 1월에 MS 스토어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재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엑스박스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현재 암호화폐 기반 결제는 지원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Fed에 대해서 CBDC는 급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자마자 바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Fed에서 이미 두 개의 코인을 프로토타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데모죠. 일단 샘플로 두 가지 종류의 코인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ederal Reserve Bank, Fed는 디지털 달러 연구를 위해서 7월 달에 공개하려고 합니다. 릴리즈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스턴의 Fed 그리고 MIT의 연구원들은 이미 디지털 달러를 두 개의 프로토타입 플랫폼을 이미 만들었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는데요. 보스턴 연방준비은행과 MIT는 7월 달에 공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연구자들은 사용자가 디지털 통화를 저장하고 이동할 수 있는 최소 두 개의 프로토타입 플랫폼을 개발해 놨다. 그래서 7월에 디지털 달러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할 계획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은 오늘 보도했습니다. 그 말은 두 개 이상의 플랫폼도 가지고 있다. 즉 코인과 렛져 두 개가 다 준비되어 있다. 이런 말로 저는 해석했습니다. 보스턴 연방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책임자인 제임스 쿠하는 적어도 두 개의 프로토타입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 사용자가 디지털 달러를 사용하여 통화를 보유하고 transaction을 수용할 수 있는데 이 프로토타입 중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을 한 것인지 아닌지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덧붙인 설명은 우리는 정책 토론을 기다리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리면은 1년 정도 더 늦어지기 때문에 이런 정책 토론 없이 발표할 예정으로 보이는데 업계의 상당한 홍보와 진지한 토론은 필요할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CBDC는 금융산업을 방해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의 이름은 일단 페드코인이라고 불려지는데요. 미국의 디지털 통화는 잠재적으로 종이 달러 지폐에 대한 전자적 대안, 즉 CBDC를 말하는데 이거는 코인도 아니고 CBDC도 아니고 스테이블 코인도 아니고 이름은 페드코인, 어디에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전통적인 금융업계의 참가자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포인트 리서치 앤 트레이딩의 마이클 델 그로스 애널리스트는 블룸버그에서 지금 이 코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Fed 의장은 지난번에 잠재적으로 디지털 달러는 규제되어야 하고 전통적인 현금과 공존해야 된다 라고 BIS 국제결제은행 토론에서 말했는데요. CBDC는 천천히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페드코인은 CBDC가 아니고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유투데이에 나온 제이 클레이턴이 새로운 asset management firm의 chairman, 의장으로 됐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리플을 지난 12월 23일 고소했던 SEC의 chairman이 주요 자산 회사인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 위원회 위원장이 됐습니다.
즉 회장이 되었는데요. 414 billion, 즉 0.4조 달러 어마어마한 자산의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의 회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백만장자 금융가로 알려진 제프리 앱스타인의 소개, 즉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리언 블랙이 건강에 집중하기 위해서 자리를 물러나고 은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같이 공동 설립했던 마크 로완은 다른 뉴욕 소재의 자산관리 대기업의 최고 경영자로 자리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이 클레이턴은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를 총괄하는 회장으로 선임이 됐다. 갈 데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하고 간 것 같습니다. 자, FX 스트리트에서 XRP price에 대한 약간의 설명과 차트를 올렸습니다. SEC 미 증권위원회는 리플과 제휴하지 않은 거래소들이 XRP를 불법으로 판매했을 리가 없다라는 것을 confirm, 확인했다고 이 리포터는 말하고 있고, XRP 아미는 Relisting XRP, 제가 어저께 올린 거와 같이 플레어 파이낸스에서도 Relisting XRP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XRP 아미, XRP 커뮤니티는 지금 Relisting XRP를 외치면서 코인베이스 등 미국에 있는 거래소들이 빨리 XRP를 다시 listing해라, 상장해라, 그렇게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XRP 가격이 0.62달러 정도를 뚫을 경우 큰 폭의 상승세로 올라가서 목표 가격은 1.08달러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72% 상승을 예상한 건데요. 차트를 보면은 head and shoulder로 이렇게 두 어깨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 머리 있고 오른쪽 어깨 지지선을 돌파한다면은 그게 0.62센트죠. 그러면 1불 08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한 번에 올라가기를 한번 예상해 보면서 SEC에도 confirm이 된 바 어느 날 갑자기 미국의 코인베이스 등 거래소들이 상장하는 날이 곧 오기를 바랍니다. 코인노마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